보겠어요? 그래서 지금 얘는 좌표 평면 위에 평행한 직선이다. 얘는 좌표 평면 위에 비스듬한 직선이다. 얘도 좌표 평면 위에 비스듬한 직선이다. 얘는 그려져 있지는 않지만 삼각형이라는 용어 안에 이 선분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아마 여기서 뭘 했을 건데 <clears throat> 얘는 이제 하, A, A가 있으니까 P, Q라고 하자. 가 되고 필요하다면 필요하다면 Q는 이의 P 플러스 일 승 플러스 일 요건가?
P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좌표 평면 위에 비스듬한 직선은 직각삼각형으로 쪼갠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다. 길이가 이 루트 이다. 따라서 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laughs> 나오는데 P 마이너스, P 플러스 이, Q 마이너스 이다. 비스듬한 직선은 X 좌표가 같고 그 다음에 Y 좌표는 팔이라고 주어졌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팔이다. 그런데 이 둘의 관계식이 주어졌다. Q 플러스 U는 이에 P 플러스 일 승 플러스 일 이렇게 해야 되나? 그런데 Q가 저놈이다. 따라서 이에 P 마이너스 일 승 플러스 칠은 이에 P 플러스 일 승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이다. 이거 뭐 굳이 생각이 드는데 이 공통 부분이죠. 이의 P승이. 그걸 T로 치환해도 되고 치환했다고 보고 풀어도 되죠. 즉 얘가 뭐니? 얘가 뭐야? 이의 P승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다.
이게 어, 뭐 하기는 이렇게까지 갈 필요도 없다. 정리해주면 네가 이렇게 갈 리가 없으니까 정리해주면 이걸 어떻게 해? 이게 이분의 일, 이, 이 빼기 이분의 일, 이의, 아, 잠깐만, 이걸 왜 여기다 적어? 이의 피승은 육이다. 이렇게. 얘는 이분의 삼이다. 이의 피승은 이의 이승이다. 따라서 P가 이다. P가 이면 Q가 이를 넣었을 때 삼이다. 이렇게 나오죠. 이제 이건 이렇게 나왔으면 풀이가 끝난 셈이죠. 다 나왔다. 이거죠. 그래서 요 문제는 요게 이제 뭐가 되느냐? 지수방정식이에요. 지수방정식으로 흘러가는 풀이였는데, 이쪽 부분은 사실 변별력이 있는 부분이 아니라 여기를 얼마큼 빠르게 문자 설정해서 이 관계식을 설정해내느냐, 찾아내느냐. 그러면 이거는 결국 뭘 묻는 거야? 이런 거 묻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못 풀고 있는 건, 아니면 풀더라도 불필요한 수학적 행위를 하고 있는 건 저 제일 첫 단어 그래프에 대한 관점이 없다. 가 되겠어요. 그래서 그래프에 대한 관점은, 그러니까 이 놈은 그래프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관점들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훈련을 시켜서 네 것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웨이 원과 웨이 투를 봤는데, 웨이 원은 보다 실전적인 수준으로 이론이 정립되어 있는 사람이 추측이란 걸 한 거고, 그 다음에 웨이 투는 어, 기본기가 잘 닦인 사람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은 지금 이렇게 놓은 거고, 해설에서는 이쪽부터 시작을 하겠죠. 거꾸로 이렇게 간 것 같아요. 오케이? 뭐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 그리고 해설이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해설이. 왜냐면 여기를 먼저 설정을 한 거니까 해설 들어가는 게 나은데, 뭐 사실 이것도 해설에 비해서 나쁘다는 아니죠. 그런데 지금 보면은 맞는데 걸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지금 기껏 십일 번인데. 그러고 있으면 안 되겠어요. 정리하세요. 잠깐 쉬겠어요. 아, 수업하려는 게 너무 힘들어. 됐어요?
근데 답답하다. 이게 있잖아. <clears throat> 뭐냐면 아까 전에 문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교육청 모의고사 문제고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교육청 모의고사 문제인데 개인적으로는 <coughs> 이게 더 쉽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나는 아직 부족한 거지. 왜냐하면 이 시험지 출제자는 더 쉬운 문제를, 아까 전 문제는 십일 번, 여기는 이십일 번이니까 어, 애들이 더 어려워한다는 걸 그 사람은 알고 있는 거고 나는 모르는 거지. 아직도. 이 정도 문제는 이러면서 이거 보고 지금 뭐 안 떠오르냐? 이걸 지금 어떻게 하라고. 너무 너무 <coughs> 노골적으로 주고 있잖아. 아까 전에 그거는 두 식이 역함수 관계다라고 생각하는, 생각하기에는 무리가 있는데 이 문제는 지금 이걸 빼면 <clears throat> 노골적으로 역함수 관계잖아. 이걸 빼면, 파란색을 빼면 역함수잖아. 역함수 신호가 또 뭐가 있어? 이제 생각하잖아. 네가 이거야? 저까지. 역함수 신호가 또 뭐가 있어?
Y는 X.
그렇지. <coughs> 왜 y는 x라고 대답했어?
Y는 X 대치.
점은 뭐 새끼야? 교점이잖아. 두 점은 뭐? 안 긋잖아. 나중에 그었잖아. 씨발. 아까 전에 한참 동안 안 그어져 있던데.
처음부터.
아, 미안하다. 어, 잘했어. 씨발. 예챙도 긋는 y equal x를. 저 이과생들은 하나도 안 그어져. 저 새끼가 그었네. y equal x 그은 거지?
네, 그러긴 했는데 뭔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y equal x. 그럼 봐. <clears throat> 이거 빼고 얘와 얘의 관계라든가. 이거 지금 y equal x. 이건 노골적으로 y equal x잖아. 뭐 이렇게 약간 휘었어. 그래서 <clears throat> 역함수 들어가야지. 그럼 이제 뭐냐? <clears throat> y equal 로그 ax 플러스 일이지. 이게 뭐야? <clears throat> 이게 뭐야?
다리함수.
다리에다 맨날 이상한 거 차고 다니는 새끼야. 이게 다리 함수다, 새끼야. 그래서 얘랑 얘랑 무슨 관계야? <coughs> 무슨 관계야?
역함수.
그러면 얘랑 얘랑은 무슨 관계냐 이거죠. 얘랑 얘랑은 무슨 관계는, 얘랑 얘의 관계는 지수함수, 로그함수에서 배우는 게 아니야. 그러면요, 어디서 배워?
삼각함수.
알면서 왜 안 해? 선생님이 질문 안 하면 그게 안 떠오르는데요. 병주리 같이. 이거는 이제 삼각함수에서 배우는 거지. 삼각함수의 뭔데요? 삼각함수의 기본형이죠. 삼각함수의 기본형이 뭔데요? y equal 두 개가 있는데 <clears throat> y equal sin x와 y equal cosine x겠죠? 너 방금 고개 끄덕인 거야? Y equal a sin bx라고. <clears throat> 이게 교과서에서 설명하는 기본형의 두 가지라고. 그래서 얘는 뭔데? 얘는 최대최소로 설명하고 얘는 뭐야? 주기로 설명하는 거지. 그래서 <clears throat> 사실 두 개의 본질은 뭐야? 하면은 닮음 이동인데, 닮음 이동은 교육과정에 없어서 지금 나중에 미루고, 그러면 지금 이거냐, 이거 이거 위로 두 배 늘린다. 그 두 배 늘린다잖아. 그걸 여기 지금 <clears throat> 로그 함수에 갖다 쓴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봐야지. 두 배 늘린다. 그러면 뭘 하는? 이걸 생각해야 되고, 그래서요. 그러면은 지금 이 그래프가 이렇다고 치자. 그리고 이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지. 그럼 뭘 생각하면 돼? 이거 다리함수. 그래, 다리함수는 뭐 이거지, 이거, 이거 역함수. 그래서 뭐 길이가 두 배 차이다. 왜 두 배인데요? 이해 갔나? 그리고 여기 이 점의 이름이 뭐야? 서연이. 이 점의 좌표를 안 물었어요. 이름이 뭐야? 전혀는 지금 쫄고 있어. 쫄고 있어.
특이점.
헛소리라도 고개를 끄덕이고 있어요. 이 병신 같은 새끼들이 진짜. <clears throat> 특이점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 문제에서는 특이점의 의미가 전혀 없지. 그러면 뭐 지금 내가 지금 두 개를 그었잖아.
유교점.
이거 이게 무슨 특이점이야? 내가 지금 특이점을 볼 수 있지도 지금 착각했지. 뭐냐면 지금 이게 도형의 이동인데 일이라고 해서 지금 저기를 특이점을 하면 그거는 기본형에서 특이점이고 이 새끼야. 도형의 이동인데 유교점이 이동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게 이 이름 뭐야? 유일한 교점이라고. <clears throat> 유일하잖아 지금 여기서. 여기 봐. 고삼은 이런 문제를 이런 관점으로 그냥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봐야 돼. 나는 왜 안 되나요? 뭐 찐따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우리가 뭐 또 고개를 끄덕여 지금. 인정하면 안 되고 지금. 그래서 이거 이거랑 같이 얘랑 얘랑 역함수 관계라서 역함수 관계니까 y equal x 대시니까 이거랑 이랑 길이 같고 얘랑 얘랑은 두 배 관계여서 두 배다. 그리고 이게 유일한 교점이야. 이거 유일한 교점이야. 그래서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 이거죠. 지금 이해 갔나? 그러면 이쯤 되면은 이거는 존나 쉽다 이거지. 왜요? 식이 몇 개야? 문자가 몇 개야? 왜 문자가 두 개인 거예요? 공통부분 치환 뭐 이렇게 생각해요. 공통부분 치환. 그러면 그러면 뭐가 되느냐 하면 지금 지수로그 함수가 아니라니까 이 문제는. 이제는 여기를 P, 여기를 Q 라고 하자. 그러면 뭐야 이제? 이걸 지금 네가 풀면서 다리 함수 함수 적고 있니? 뭐 정신병자? 이제 풀이 시작이야 이제. 물론 요거 하나 긋는 거 있을 수도 있고 눈깔로 볼 수도 있고. 그럼 뭐가 되느냐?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죠. 문제에서 얘기하기를 삼각형의 넓이가 두 번째지. 먼저 곱셈이지. 그리고 봐. 선분 에이비 곱하기 선분 씨디지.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지. 이건 뭐 아까 전에 보자 너무 복잡한 곱하기 넓이 삼위일체. 응? 그러면 얘는 뭔데? 얘는 뭐냐 하면 <clears throat> 에이비가 P 플러스 Q, 그 다음에 씨디가 P 플러스 이큐는 얼마요?
팔십오요.
팔십오. 삼각형의 넓이는 <clears throat> 이쪽이니까 이분의 일 P 플러스 이큐 곱하기 P는 얼마요?
삼십오.
삼십오. 그럼 문자 두 개, 식 두 개고 이거는 뭐 저기 일 학년 내용 아니냐. 그래서 P와 Q를 구했잖아. P와 Q를 구했으면 답이 나온 거 아니야. 모든 좌표가 구해지니까. 그러니까 뭘 이렇게 어렵게 오래 오래 한 거지? 왜 오래 하고 있을까? 피큐가 아니니까 너한테는. 막 놓고.
좀 막 왜 그렇게 하느냐? 뭐 그렇게 하도 답은 나와야 돼요. 그리고 뭐 오래 걸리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관점이 없으니까 이런 거고, 지금 여기서 보면 아까 전에 필기와 나중에 가서 비교를 해봐. 그냥 거의 똑같아요. 이게 오히려 좀 더 수능적이긴 하지. 아까 전에는 그래프 두 개가 그닥 큰 이런 연관성이 없었죠. 이런 연관성이. <clears throat> 아휴. 근데 문제는 또 이것도 연립도 못해요. 나는 알아. 네가 연립을 못한다는 거. 못하잖아. 할 수 있어? 어?
못했어요.
못해. 너는 아직 안 했으니까 할 수 있다고 고개를 끄덕이고 있잖아. <laughs> 문자 두 개씩 끄덕이니까. 어? 이거 연립을 어떻게 할래? 전개를 일단 해서 식정리 해야죠. 그래서 막 하는 거죠. 아휴, 나눠야죠. 아니, 이런 걸 지금 고삼한테 수업을 하고 있지. 이게 지금 공통분모 딱 보이면 지금 이건 뭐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나눗셈 해야지. 뭘 고개를 인지서 끄덕여?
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다고? 왜 나눗셈을 하는데?
공통 부분이 있으니까
공통분 있으면 수학에서 나누기야?
그거를 없애가지고 C를
나한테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이거 뭘로 보이니? 뭘로 보여, 새끼야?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보이는 게 힘들 것 같긴 해. 그렇게 보이는 게 뭔데요? 공통 부분 이렇게 나눌 수도 되고, 얘는 지금 뭐이기도 하니? P, P 플러스 이큐 플러스 Q, P 플러스 이큐 이렇게도 안 보이지? 왜요? 그러면 이건 더 공통 부분인데? 칠십. 따라서 얘가 얼마야? 십오.
힘들죠? 힘들어. 응? 십오 맞나? 맞죠? 그러면 P 곱하기 이거는 칠십이고 Q 곱하기 이거는 십오야. 그러면 어떡할래? 그런데 <clears throat> 네가 이런 거 보고 이런 거 떠올랐으면 좋겠어요. 뭐가요? 에이비씨가 있을수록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럼 뭐죠? 정의에 의해서
B분의 B.
A분의 B, B분의 C는 같다. 이거죠. 그래서 뭐야? 하면은 <clears throat> A 플러스 B, B 플러스 C죠. 그래서 포인트가 뭐야? 이거 등비수열에서 하는 거지. 그래서 포인트는 나눈다죠. 뭐가? 등비수열의 합은 나눈다. 이거죠. 그래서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게 <clears throat> 등비수열의 핵심 테크닉은 나눈다. 이렇게 했잖아. 그러면 B가 뭐야? A 곱하기 R이죠. C가 뭐야? A 곱하기 R의 제곱이죠. A 더하기 A R이죠. 그러면 이게 뭐야? A 바로 일 플러스 R이죠. 얘는 뭐야? A, R, 일 플러스 R이죠. 그치? 그런데요. 뭔가 비슷하지 않니? 이거랑.
지금은 아니 이거는 밑도 끝도 없이 나누는 거야. 그런데 굳이 이게 지금 수원이니까 수원과 연관을 생각해 보면 등비수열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원래 수학에서 이런 꼬라서리는 나눗셈을 하니까 등비수열에서 나누는 게. 오케이. 그래서 내가 핵심 테크닉이 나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럼 나누면 이게 R이잖아, R. 그래서 뭐 그렇게 계산을 하는 거죠. 여기까지. 그런데 뭐 이런 계산은 <clears throat> 뒤로 미루고 계산은 뒤로 완전히 일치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등비수열 관계가 있다는 게 아니고 등비수열이 머릿속에 강력하게 있는 사람은 비슷하다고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눠서 가보고 싶다니까. 나누면 어떻게 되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거 갖고 나누기 안 하고 그냥 이거 갖고 나누기 해도 이 나눗셈을 하면 어떻게 되니? 칠십이니까 P분의 일 플러스 P분의 Q는 칠십, 아, 씨발 힘들어. <laughs> 칠십, 팔십오는 얼마니? 십이분의 십삼? 십칠? 십칠? 지금 뭘로 나눈 거야? 오, 오로 나누면 오로 나누면 십사? 수근수근 하지 말고 젖병신처럼. 그래서 Q는 뭐야? 하면은 아니야, P로 하나? P. 이게 빼면 십사분의 삼이죠. 오케이. 그러면 삼분의 십사 Q인가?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뭐 어디다 넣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피큐가 나오겠어요. 피큐가 나왔다는 건 이제 좌표가 다 나왔다라는 거지. 이건, 이걸 해도 지금 이 피큐, K는 어떻게 되니? K는 일 더하기 P야. 그러면 K가 나오죠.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나오죠. 일 더하기 P, 콤마 일이잖아. 그럼 뭐 이 점의 좌표도 나오겠죠. 근데 이거는 뭐 이 점의 좌표를 구할 필요 없고 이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으면 거기다 넣어. 그러면 어, 나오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네가 지금 이 문제를 못 푸는 이유는 저런 관점이 없다. 이제 이런 거지. 아까 전에 문제에서는 어, 아까 전 문제에서도 뭐 생명선 이런 걸 했었지만 이런 거 유일한 교점, 그래 이 문제만 단독으로 들어간 건 다리 함수, 그 다음에 아까 전 문제와 공통적인 게 넓이, 그리고 이 문제가 네가 힘든 이유는 이런 기초, 계산력이 없다. 이런 기초가 없다. 그러면 뭐 답이 없지. 뭐 이런 개념이고 나발이고. 그런데 계산력은 뒤로 미루고 일단 지금 이런 문제를 이렇게 분석을 할 줄 못한다. 그러면 이제 뭐 하는 거냐면 계속 뭐 이런 거야. 막 뭘 이렇게 많이 적고 있을까? 뭐 그냥 떠오르는 거, 그게 문제풀이의 방향에 부합된다 안 된다 이런 반성 없이 그냥 떠오르는 거, 그게 유일한 거니까 그걸 붙잡고 휘저기는 거지. 왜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를 잡는다는 심정으로 지푸라기를 잡고 있는 거지. 그러면 그냥 빠지는 거지. 지푸라기랑 같이 빠지는 거지. 지푸라기가, 그 지푸라기가 재수가 없는 거지. <laughs> 그냥 같이 빠지는 거지. 그러니까 개념이 있어서 그 개념으로 <laughs> 문제를 압도하지 않으면 이런 문제는 사실 손대고 설명할 문제가 아니에요. 뭐냐면 <clears throat> 이런 것도 사실 할 거 없고 그냥 여기를 P, 그럼 여기도 P지, 여기 Q지, 그럼 여기 이큐지, 그럼 식 두 개, 문자 두 개지, 다음 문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진지하게 풀고 있, 있으면 이제 당연히 강의 내용에서 할 수 있는 양이 자꾸 자꾸 제한이 되죠. 그러니까는 기본적인 내용은 좀 그렇다면 지금은 초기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얘기하면 어, 최대한 네 것으로 만들어 놓으려고 노력을 하세요. 나중에도 이런 설명을 일일이 다 하고 있으려면 좀 힘들어. 나중에 온 사람들은 이런 게 무슨 구조인지 지금 추측은 되지만 이거를 구조적으로 따라하기에는 훈련 과정이 없기 때문에 생각이 잘 안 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최대한 그냥 따라하기로 반복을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 뭐 이런 거는 절대 생각을 못 해요. 정리하세요.